제가 중어중문학과에 지원하게 된 이유는 제가 지금 복수 전공으로 외교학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중어중문학과에 지원하게 된 이유는 제가 UN에 들어가는 게 목표예요. UNDP나 UNHCR 같은 UN 개발기구가 UNDP고 UNHCR이 UN 난민기구인데 이제 국제 구호 활동을 하는 이제 UN 기구예요. 그런데 들어가려면 이제 공용어가 있어요. 영어 그리고 뭐 불어, 중국어. 그 중에 저는 이제 중국어랑 불어를 선택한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UN에서 일하면서 좀 더 경력을 쌓게 된다면 통일 쪽에 일을 하고 싶어서 그러면은 이제 중국어도 많이 배워야 되고 그리고 중국의 문화도 더 배우면 중국과의 이렇게 외교에도 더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제가 중문과를 지원하게 됐습니다. 네. 요즘에 이제 대학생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학생들이나 대학생들은 좀 더 그렇고 인문학 열풍이라고 해야 되나, 뭐 인문학생들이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렇게 안 믿으실 수도 있는데 요즘에 복수 전공으로 정말 인기가 많은 게 철학, 뭐 불어불문, 영어 영문, 영어 영문은 아니고 불어불문, 그리고 중어중문 그런 게 되게 인기가 많아요. 왜냐하면 왜 사는가, 내가 왜 사는가, 그리고 사람에 대한 학문, 근본적인 학문, 중어중문, 뭐 불어불문 그런 차이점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인문학을 전공으로 하신다거나 아니면 뭐 다른 이제 복수 전공을 하신다고 하셨을 때 정말로 많이 배울 수 있구나, 근본적인 학문을 많이 배울 수 있구나, 근본적인 그런 걸 원하신다고 했을 때 정말 좋은 것 같고 인문학이라는 게. 그리고 중어중문이라는 게 그냥 교수님의 말씀을 빌리자면 중어중문을 하는 게 좋대요. 나중에 중국이 뜰 게라서. 근데 그거는 별로 상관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하시는 학문을 하는 게 좋은 것 같고 정말로 인문학을 하시고 싶고 그리고 예전 중국의 철학, 중국의 이제 살아왔던 그러한 이제 역사들을 배우고 싶고 정말 인문학을 배우시고 싶다고 했을 때 중국이란 나라가 마음에 든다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일단 지원하게 된 계기가 그 기업 경영이나 제가 금융정책 결정 이런 쪽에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원래는 경영학과를 꿈꿨는데 경영학과보다는 통계학과가 저희 이제 고대는 통계학과 문과다 보니까 응용 통계를 많이 배워요. 그래서 되게 컴퓨터도 실질적으로 회사에 가서 바로 쓸 수 있는 그런 걸 배우다 보니까 좀 대학교에서 실용적인 걸 되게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강해서 통계를 썼고, 이게 경영 같은 데 가면은 물론 뭐 재무제표를 읽는다던가 회계를 배운다던가 이런 게 있지만 통계를 오랫동안 배우면은 이제 구체적인 숫자로 제 주장을 펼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고 이제 성대 다닐 때 어떤 선배가 그랬어요. 예. 그래서 그 얘기가 되게 감명 깊었고, 예, 그것 때문에 선택을 한 것도 있고, 약간 예, 뭐 다른 거 앞서서 졸업 후 진로 같은 거 말씀드리면은 현실적으로 통계학과가 고대 전체 한 90개 학과 중에서 취업률 2등 그리고 평균 연봉 2등이래요. 예. 그래서 이거를 반수할 때 어떻게 자료를 접했어요. 그래서 그것도 영향이 없다고 하면은, 예. 1등은 당연히 의대고요. 네, 둘 다. 예, 아무튼 그런 것도 있고, 어떤 학생이 오면 좋냐는 일단 수학을 잘해야 돼요. 그리고 잘하고 많이 좋아해야 돼요. 이게 잘한다고 해가지고 맨날 이제 수능 뭐 모의고사 수학 100점 맞은 애들이 나는 수학 잘하니까 통계 가야지 해서 온 케이스들이 많은데, 사실 고대 통계 동기 중에서 수능 수학 틀린 애들이 거의 없어요. <laughs> 예, 그래서 막 그 고등학교 때 수학 공부 잘하는 정도보다는 조금 순수한 수학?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수학 문제 풀 때 그 이제 연습장에 닿는 감촉 그런 게 좋다고 해야 되나? 좀 변태 같은데 <laughs> 아무튼 그래서 수학을 되게 좋아했어요. 문제 푸는 거를. 그래서 통계도 지금 적성에 잘 맞는 것 같은데 진짜 좀 수학 좋아하고 책상에 오래 앉아있을 자신 있고 그러면은 왔을 때 좋은 것 같아요. 네. 대부분 통계학과가 이과 통계학과예요. 이제 명문대 중에, 아니, 그러니까 서울에 있는 대학 중에서 연대, 고대, 성대, 중앙대 빼고는 네, 건대까지 5개 빼고는 모든 학교가 이제 수리통계, 순수 이과 쪽 통계인데, 서울대로 예시를 들면은 수리통계 친구들이 있는데 저희랑 배우는 게 겹치긴 하는데 원래 통계 자체가 순수 통계가 있고 응용 통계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과에서 가는 통계 같은 경우에는 거의 순수 통계를 깊게 공부하기 때문에 순수한 수학 쪽 학문에 있어서는 깊게 배우는 대신에 막 그거를 뭐 어떤 전산 프로그램을 배우거나 그러진 않아가지고 대부분 대학원 진학하거나 아니면은 순수하게 진짜 통계 이용하는 통계청 이런 데 많이 진로를 빠지더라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순수 통계는 그냥 1, 2학년 때 베이스로 배우고 3학년 때부터는 거의 금융 쪽에서 많이 활용하는 뭐 SAS나 뭐 이런 통계 프로그램들을 많이 배워요. 엑셀도 많이 활용하고 그렇기 때문에 진로가 되게 많이 달라요. 저희는 거의 대기업이나 금융권, 증권사 그쪽으로 빠져나가는 분위기예요. 네.
지원하게 된 계기는 원래 제가 사회대를 가고 싶었어요. 원래 옛날에 제가 그거 뭐야 삼반수 쉬고 학교 다닐 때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왜 학생 신분을 유지하기 위해서 엄마한테 행시 공부를 하겠다. <laughs> 행시를 하겠다고 끄적거려 본 적이 있는데 그때 좀 공부를 하면서 제가 원래 전에 다니던 학교 저 중대 경영대 다녔었거든요. 근데 경영대 다녔었는데 그때 공부하던 것보다 약간 그 경제학이나 정치학을 공부하다 보니까 약간 그런 게 있더라고. 그 논리성으로 이루어진 학문이라 해야 되나? 그러니까 경영학 공부하다 보면 거의 다 통계 자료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논문도 다 그런 쪽이고. 근데 그 논리로 사회를 볼 수 있다는 게 그게 좀 마음에 들어서 거의 다 이제 취업하는 쪽이 기업보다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그런 대기업보다는 약간 언론계 쪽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정외는 특히 언론이 많고 로스쿨 진학하는 사람들 요즘 좀 많아지고 있고, 그러니까 로스쿨 생긴 이후로는 원래 정외가 헌법하고 정치가 좀 헌법하고 연계가 많이 돼요. 그래서 정치 헌법 해가지고 사시 공부하는 사람들 많았었는데 로스쿨 생기고 나서는 요즘 로스쿨로 많이 진학한다 하더라고요.